받아주실 거야. 질문? 아, 특별한 안식으로 가는 법이라고. 알아요?
피할 수도 없이 꿈처럼 나를
언제나 들려주시는 그 음성.
흐트러진 감정 위로 흘러 멈췄던 시간을 돌려 끝없이 날 맴돌던 기억
선택한 듯한 지점.
생각보다 난 선명하게
갖고 싶은 색깔은
어설픈 시작도 괜찮아. 지금 이 떨림을 따라가 서로에게만
커튼콜 때? 네. 아, 그거 저 원래 처음에 이제 한 거는 셋이서 이제 하자, 서로 서로 거 이제 한 번씩 하자 해서 했었던 거고, 그리고 보통 그날 정하거나 그 전날 생각나면 정하거나. 네, 그렇습니다. 아, 다 너무 재밌었고 뭔가 색다른 모습이어서 보기 좋았다는 말을 많이 해줬어요. 뭔가 되게 행복해 보였다. 근데 내가 이 쓰러져 있는 자세가 이상하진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 단발만의 매력. 귀여움과 상큼함.
속에서 이제 너를 그려 더 분명하게 널 느끼고 있어. 어설픈 시작도 괜찮아. 지금 이 떨림을 따라가 서로에게만 집중해. Do you feel the same? Do you feel the same? 흩어져버린 조각들 사이 따스한 숨결이 불어와 우리가 돼.
오늘은 목살? 돼지고기.
돼지 말고, 돼지 말고.
다. 오이 좋아요. 저는 고마워, 와줘서 고맙고 조심히 들어가고.